네. 지금 엄홍길 우리 대장님 잘 아실 거예요. 이제 히말라야 14자, 이제 8000m 이상급 14자를 이제 완등했고 인류 역사상 8번째랍니다. 그리고 16자까지 이렇게 성공했는데 히말라야에 있는 이런 그 거의 8000m급 이런 그 봉우리만 있는 게 아니고 정말 오르기 힘든 그런 산까지 해가지고 36개인가 38개 정도를 이렇게 올랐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항상 이제 생각하는 말이 있대요. 무엇이든지 내가 마음속으로 강렬히 원하는 것은 반드시 실현된다. 이게 본인이 여기 이 정상에서, 그죠? 에베레스트 정상부터 해서 이런 산 정상에서 이렇게 태극기 들고 사진 찍는 걸 계속 생각을 했겠죠. 이걸 매일 30분 이상씩 이걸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자기 암시죠. 우리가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 그 꿈이 이루어진다라고 항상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말이 딱 적용된 케이스죠, 이분은. 그래서 저는 성공의 가치를 아는 사람만이 도전하고 성취하는데요. 이게 힘들 걸 알아요. 여러분, 성공의 가치를 아는 사람만이 도전하고 성취하는데 이걸 힘들 걸 알지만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가치를 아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가치를 모르시는 분들은 애터미 사업을 이렇게 좀 하다 보면은 뭐 이렇게 자꾸 핑계를 대요. 뭐 이래서 힘들고 저래서 힘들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133 일정표 우리가 이제 적고 지금 발표하시잖아요. 이 발표 하시는 분들, 우리 사장님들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적으시면서 굉장히 이 활동표를 하면서 그냥 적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뭐 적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냥 이 한 분을 만나기 위해서 굉장한 시간과 노력을 드린단 말이죠. 그리고 어떤 한 분, 여러분들 자신부터 해가지고 우리 스폰서님들이 여러분들을 세미나로 초대해서 애터미 사업의 가치를 알게 하기까지 6개월, 1년, 3년, 저 같은 경우는 5년 이렇게 시간이 들어간다는 거죠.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스폰서분들이 자기 시간과 돈을 들여가면서 왜 그렇게 노력을 할까요? 애터미 성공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알려드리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가치를 알아야 자기 몸이 움직입니다. 가치를 모르시는 분은 몸이 안 움직이고요. 몸을 안 움직이는 이유를 대요. 예, 뭐 이래서 제가 못하고요. 저래서 못하고요. 그래서 식당에 가서 다시 일해야 되고요. 다시 직장에 다시 들어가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안 하고요. 뭐 집안일 해야 되고요. 뭐 이렇게 핑계를 댄다는 거죠. 이 가치를 아는 사람은요, 힘들지만 도전하고 성취합니다.
그럼 애터미 성공의 가치가 뭘까요? 돈의 자유, 시간의 자유, 좋은 친구들, 은퇴 없는 평생 직업이고요. 공헌하는 삶이에요. 구체적으로 보면요. 돈의 자유는 본인뿐만이 아니고 가문의 돈의 자유를 안겨줄 수가 있죠. 시스템 소득이니까요. 시간의 자유도 우리가 시스템 소득이니까 시간의 자유를 얻을 수가 있어요. 어찌 보면요, 여러분, 돈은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있으면요, 그 이상은 그냥 숫자밖에 안 돼요. 여러분, 100억하고 1000억하고 여러분들이 평생 쓸 수가 없는 돈들, 100억이나 1000억이나 그게 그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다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시간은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돈을 그 100억, 1000억을 벌기 위해서 그 일에 계속, 그죠? 직장을 다녀야 되고 그 어떤 자영사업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시간이 없거든요. 어찌 보면 그게 더 불행할 수도 있어요. 애터미 사업의 큰 가치는 시스템 소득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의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게 어찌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성공자가 되셔가지고 시간의 자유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정말 이게 더 가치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리고 파트너분들과 함께 우리가 평생 부자클럽 멤버가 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부자클럽은요, 돈으로 안 됩니다. 돈으로 할 수가 없는 클럽이에요. 여러분들 이번에 5월달 되면은 이제 신은주 국장님이 이제 다낭에 국장 승급 여행을 이제 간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 클럽에 내가 1,000만 원, 내 1인당 1,000만 원 줄 테니까 나 거기 좀 끼워주세요 하면은 끼워주나요? 안 끼워줍니다, 여러분. 멤버가 돼야 돼요. 그 국장의 승급을 하신 분한테만 여행을 갈 수 있는 자격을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또 리더스 클럽, 그죠? 로얄 리더스 클럽, 크라운 클럽, 이 클럽에 여러분들 돈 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 클럽 멤버가 되어가지고 자손 대대로 이걸 물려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은퇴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60, 65세 정도에 우리가 기존에 평생 어떻게 보면 다녔던 그 직장에 나옵니다. 어쩔 수 없이 공무원도 나와야 돼요. 나오고 난 다음에요, 그 자기가 했던 일과 전혀 상관없는 그 일을 나머지 시간 동안에 할 수 있는 한, 몸이 움직이는 한 그 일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노동의 소득은 항상 변동이 되는 거죠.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여기서 잘리면은 저쪽 가야 되고, 저기서 잘리면 저기 가야 되고, 그리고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오지 마라 그래요. 그러면 어디 가야 됩니까? 파고다 공원이나 대구 같으면은 대구 경상 감령공원이나 이런 데 가서 앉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엄청나게 이제 효용 가치가 없는 거예요. 노동의 소득에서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노하우를 전수하는 거예요, 여러분. 80세 넘으셔가지고 크라운 마스터 되신 분 우리 보셨죠? 자, 나이가 상관이 없어요. 내가 여러분들이 어떤 체력만 있으시면은 전 세계의 성공 노하우를 전수할 수가 있고요. 자, 이게 저는 또 굉장히 가치라고 보고요. 그리고 공헌하는 삶이죠. 이 모든 게 돈과 시간의 자유, 좋은 친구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공헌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나의 필요가 채워지지 않은데 어떻게 공헌을 하겠습니까? 보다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애터미 성공의 가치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노동의 소득에서 받는 150, 200 하고요. 애터미 시스템 소득에서 받는 200 하고요. 이걸 자꾸 헷갈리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똑같은 걸로 생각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 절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시스템 소득, 진정한 시스템 소득을 가진 사람들은 그 가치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 가치를 꼭 비교해서 꼭 알아보시기 바라고요. 이성현 박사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성공해야 되잖아요. 그죠? 애터미에서 성공을 해야 아까 그런 가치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성현 박사님께서 성공하는 조직의 특징이 뭐냐? 오게 한다는 거죠. 그죠? recruiting하고 또 소비자 만들고, 그죠? 오게 하고 또 어떻게 합니까? 또 오게 한다는 거죠. 그 한 분이 한 번 내가 만났을 때 두 번, 세 번 또 보고 오시라 그러고 내가 가고 이렇게 해서 또 계속 본다는 거죠. 그렇게 하고 어떻게 됩니까? 머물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네트워크 조직을 한국뿐만이 아니고 해외로까지 계속 오게 하고 또 오게 하고 머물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방문 판매 사업이 아니라는 게 여기서 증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방문 판매 사업은 오게 할 필요도 없고요. 또 오게 할 필요도 없고요. 머물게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잘 팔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방문 판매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한 명의 소비자를 오게 하고 또 오게 하시고 머물게 하고 이게 이제 조직화를 시켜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133 활동을 하는 겁니다. 133 활동이 아직도 물건 팔러 다니는 걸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품을 전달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 근본 마음이 제품 전달하러 가는 마음으로 가면 서로 간에 불편해요. 만나는 사람이나 가는 사람이나. 그러지 마시라는 거죠. 자, 끌리는 사람은 1%가 다르다. 이 책이 이 저자가 이민규 교수님인데 아주대 이제 심리학 교수님이에요. 이분이 자, 끌리는 사람. 아까 오게 하고 또 오게 하고 머물게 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 리더잖아요. 그 리더는 1%가 다르다는 거예요. 99%가 다른 게 아니에요. 딱 1%가 다른데 이게 133 활동 원리에 요대로 제가 보니까 이 책을 보니까 그대로 적용이 되더라고요. 자, 비슷하면 서로 좋아지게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 초록은 초, 풀이죠? 녹, 녹색은 풀색하고 녹색은 동색이라는 거죠. 가재는 개편이고 유유상종이고 애용자 클럽. 우리가 애용자 클럽은 서로 좋아지게 돼 있어요.
폼클렌저 좋았어요? 아, 나도 좋던데. 앱솔루트 샴푸 너무 좋아가지고 머리 가려운 게 없어져서 아, 나도 좋던데. 해머이 먹어보니까 너무 컨디션 좋아졌어요. 아, 나도 좋던데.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이런 분들 모으는 겁니다, 여러분. 비슷한 분들끼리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133 활동을 하다 보면은 비슷한, 그래서 애용자, 그죠? 애용자분들 찾는 게임이에요, 여러분. 애용하지 않는 분들은 133 활동의 명단에 우리가 들어가지 않죠. 그죠? 애용을 하시는 분들 집중적으로 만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주 보면 정이 들고 만나다 보면 좋아. 이게 다 책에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게 단순 노출 효과 있죠? 에펠탑 효과. 그죠? 우리가 처음에는 좀 내가 싫어서가 아니고요. 어색해가지고 저분이 누구지? 서로 경계심이 들다 보니까 조금 누구세요? 뭐 이렇게 조금 그럴 수도 있어요. 누가 이렇게 소개를 받으면 조금 서먹서먹하죠. 그럴 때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도 하고, 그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겠습니까? 선물 주는 거예요. 내가 선물 먼저 주는 거예요. 여러분. 자주 보면, 그러면서 계속 자주 보고 정이 들면은 좋아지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쉬울 때만 찾지 말고, 그죠? 지속적인 만남을 유지해라. 제가 이번에 판매사를 이제 가게 돼가지고요. 자, 이 말을 하는 시점이 언제냐 이거죠. 뜸하게 몇 달 만에 찾아가지고 제가 이번에 판매사를 가게 돼가지고요. 이게 뭡니까? 예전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그 보험 하시는 분들이나 방문 판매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뜸하게 내 친구인데, 그죠? 뜸하게 뭐 몇 달 만에 1년 만에 이렇게 와가지고 내가 이번에 마감인데 하나 좀 사줄래? 이렇게 하는 거하고 비슷하다는 거죠. 여러분, 그게 아니고 우리가 정기적이고 지속적으로 그냥 가서 이런저런 FRM을 하다 보면요. 그렇다 보면은 우리가 자주 정이 들고요. 만나다 보면 좋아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분들한테 내가 이번에 판매사를 가게 되는데 당신도 돈 벌게 해줄게 하면서 우리가 어떤 제안을 했을 때 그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지속적인 만남이 있기 때문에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잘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주가가 올라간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께서 가셨을 때 어떤 자세로 그분과 만나냐 이거죠. 얼마 보세요? 그러면 제가 애터미 아직까지 뭐 돈 얼마 안 돼 가지고요. 그 제가 남편이 조금 이래 가지고요. 뭐 제가 이번에 뭐 좀 실직을 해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좀 자신감 없이 예를 들어서 뭔가 주눅 들어 가지고 그렇게 가면 잘난 사람이 아니겠죠. 여러분, 잘난 사람하고 같이 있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과의 관계를 알리고 싶은 사람이 되세요.
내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분이 나로 인해서 긍정적인 영향, 좋은 영향을 받는 분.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 당장은 있잖아요. 내가 애터미에 대해서 애터미에서 뭔가 큰 소득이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내세울 수 있는 건 뭡니까? 여러분들이 꿈꾼 거예요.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거. 내년에 어떻게 될 거다? 3년 뒤에 어떻게 될 거다? 이걸 자랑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분들이 에게 어? 그 뭐 지금 이루어지지도 않은 거 그거 가지고 자랑하냐? 이럴 것 같아요? 아니요. 아, 좋겠다. 꿈이라도 있으니까. 이런 말을 아마 할 거예요. 그리고 아, 1,000만 원 되면 뭐 할 거야? 진짜 된 것처럼, 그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난 사람이 되세요. 자신감 있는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을 자꾸 만나고 싶어 합니다. 내가 대접받고 싶은 만큼 상대를 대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우리가 파트너분들을 만날 때 어떤 분으로 만들고 싶으세요? 나의 가장 소중한 파트너로 만들고 싶지 않으세요? 133 활동할 때 그냥 당신은 그냥 제품만 쓸게요. 뭐 이런 거, 그죠? 뭐 그렇게 할 게 아니고, 그죠? 내가 대접받고 싶은 만큼 상대를 대접. 여러분들이 그분을 정말 큰 성공자로, 나의 정말 소중한 어떤 사업자로 이렇게 만들고 싶으면 그만큼 대접하시면 돼요. 그분을. 그분한테 정말 성심성의껏 뭔가 베풀어 보십시오. 돈과 시간을, 여러분. 그래서 퍼주고 망한 장사 없습니다. 제품 아끼지 마세요, 여러분. 제품 애용, 여러분이 제품 애용자라면요, 그냥 공짜로도 줘요. 그렇다고 해서 큰 걸 드리시라는 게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상대를 대접해 보시고요. 함께 있되 거리를 두라는 거죠. 너무 또 막 간도 쓸개도 빼주면서 막 이렇게 내가 너무 짝사랑한다든지 그러지는 마시라는 겁니다. 왜? 비즈니스 관계고 우리가 너무 멀지도 않고 너무 가깝지도 않고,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 좀 이게 어떤 거리까지 유지해야 되지? 어떻게 가까워져야 되지? 그거는 정말 여러분들께서 경험이 있으시면은 아시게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자, 이런 책, 이 책 안에 이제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133 일정을 소화를 할 때 대화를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대화를 하는 게 참 중요해요, 이게. 그럴 때 1, 2, 3 원칙이에요. 자, 1분 동안 말을 했다면, 말을 했어요. 2분 동안은 귀를 기울이세요. 자, 이게 책에 있는 내용입니다. 3분 동안은, 아니, 2분 동안 귀를 기울일 때 세 번은 맞장구를 치라는 거죠. 아이고, 그래요? 아, 정말? 야, 진짜로 대박이네. 이런 식으로 맞장구를 치는데요. 이게 어떤 이 맞장구를 칠 때 건성으로 하는지 진짜 공감을 하는지는 그분이 느낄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진심이 담겨 있는 맞장구가 돼야 된다는 거죠. 이게 대화의 1, 2, 3 원칙이라고 합니다. 이걸 잘 한번 또 새겨보시고요. 여러분, 성공자와 실패자는, 성공자는 기대와 기쁨이 먼저예요. 뭐 어떤 일을 할 때 꿈이 있기 때문에 꿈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대와 기쁨을 먼저 가지고 하는데요. 실패한 사람은 이미 안 될 거 먼저 생각해요. 실패의 두려움 먼저 시작하고요. 도전하고 본인 책임이에요. 근데 실패한 사람들은 환경 탓하고요. 상대방 탓이에요. 스폰서 탓, 파트너 탓이에요. 뭐 때문에 그랬고요. 자, 그건 실패자예요. 네. 열정과 의지가 있겠죠. 그래서 기꺼이 대가 지불을 합니다. 실패자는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의기소침하고요. 소원이 없어요. 그리고 대가 지불 안 해요. 절대로. 예. 변명, 그래서 대가 지불하는 성공자는 변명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루어내고 싶어 하고요. 그걸 하기 위해서 인내하고 오래 참죠. 그래서 끝까지 하는 거고요. 실패자는요, 자꾸 변명하고 핑계가 많고요. 뭐 이래서 힘들고요, 저래서 힘들고요. 그래서 내가 애터미 안 하는 거고요. 그래서 애터미 중간에 그만두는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변명과 핑계가 많다는 거예요. 미리 불가능한 걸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인내심이 부족하죠. 중도에 포기하는데요. 정말 안타까운 거는요, 대부분 8부 능선에서 그만둔다는 거예요. 다 돼 있는데, 여러분. 다 돼 있고 굴리기만 하면 되는데 멈추고 포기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요, 아깝지도 않아요. 왜? 이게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가치를 모르니까 포기하고, 포기했는데도 아까운 줄을 몰라요. 왜? 모르니까. 네, 가치를. 자, 당신이 애터미를 소중히 여기는 만큼 애터미가 당신을 성공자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누가 한 말입니까? 여러분, 누가 한 말인가요? 제가 했어요.
서재영 총장님. <laughs>
제가 그냥 만들어 봤어요. <laughs>
그럴 것 같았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애터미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빨리 성공하게 되는 겁니다. 소중하게 생각하는 만큼 여러분들의 몸과 또 몸이 움직이고요. 몸과 마음이 움직이고 돈을 쓰고요. 시간을 쓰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이 애터미 사업을 지금 이제 2023년도부터 많은 변화들이 일어날 거예요. 어떤 변화들이냐면 제품도 고가 제품들이 나와요. 이제 정수기부터 해가지고 고가 제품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그러면 직급 가기가 정말 편해져요. 직급 가기가 어떻게 보면은 암웨이가 지금도 1조 3천억 정도 합니다. 애터미보다 회원수가 3분의 1밖에 안 돼요. 그런데 1조 3천억을 해요. 왜 그럴까요? 고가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애터미도 이제 그 고가 제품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왔다는 겁니다. 예전에 앱솔루트가 나왔던 2019년도인가요? 그때 판도가 바뀌었어요. 그때부터 애터미 매출이 또 폭발적으로 올라갔거든요. 올해 또 그렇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을 기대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또 애터미 사업에 전념해 보시기 바라고요.